잘 잤어? 잘 잤나요, 아들? 아침부터 뭐 가지고 왔어요?
후반타.
소방차 차야? 이준이 소방차 중에 뭐가 제일 좋아?
이거 후반타.
그 구급차가 제일 좋아?
구부타.
어. 구급차는 뭐 하는 차야?
응, 응, 응구타 해주고 문 데려다 주는 거야.
네, 양치부터 하고 양치부터 하고 그다음에 와, 입도 잘 벌려요. 치카치카치카. 위에도 아이고, 아팠어?
아파.
살살? 양치했으니까 우리 이준이 철분도 먹죠? 아, 철분도 잘 먹어요. 한 번 더 빵! 빵! 아침부터 주방놀이가 한창이에요. 자, 이번에는 유산균. 아, X! 뒤로 젖혀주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서 잘. 이강 일하는지 가볼까? 이강이 없네. 조용히 가보자. 맘마 먹자. 이강이 맘마 먹자. 이강아, 밥 먹자. <laughs> 밥 먹을까요? 일어났어요? 왜요? 이준아, 이강이 우유, 우유 갖다 줘. 우유 갖다 주세요, 이강이. 우유. 우유 주세요. 흔들었어? 알았어, 이강이 밥 먹자. 자, 자, 고마워요. 음, 밥도 잘 먹죠? 응?
아빠 도대. 아빠 보고 있는데 지금.
아빠 보고 있어? 우유 먹으면서? 이준이 형도 보고 있나요? 노을이는 응? 이준이가 만들어 온 옷 입고, 응? 공주님 옷 입었어? 공주님 치마 옷 입었어요. 예. 뜨뜨뜨뜨.
따, 따, 따.
아침 삼형제 일상이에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
누가 하는데 있다니요?
이준이, 워리, 이강이. 짜잔. 이준이는 이제 말타기 선수인가요? 탔다고 이제 말을 아주 서서 타요. 안돼 이준아, 위험해요. 그러다가 넘어지면은 쿵.
응, 응.
봐봐, 넘어지지?
허들 한두야.
응, 뭐야 아들.
아유, 허들.
강이야. 형아 저렇게 안 탔으면 좋겠지? 강이가 저렇게 형아 안 탔으면 좋겠대. 강이가 아빠 손 잡아줬다.
가지가 아빠 잡아줬죠?
음, 강이가 주니 손도 잡아주나? 아, 주니 손도 잡아줬네. 그럼 우리 셋이 손 잡을까?
아, 아니요.
짜자잔.
쏜다.
혼자? 그러면 아빠는?
그, 너, 뚝 손 잡아.
안녕하세요.
또, 또, 이거,
워리는?
엉덩이 펑펑.
워리는 뭐해?
너는 뭐해?
이준이가 만들어준 옷 지금 워리가 저 물고 싶은가 봐. 이준이 오늘 아침은 뭘 먹나요?
숨어 빠져.
주먹밥이요?
왜?
맛있어요?
왜?
우리 간식도 줘요. 우리는 가서 먹고 이준이는 주먹밥 먹고. 우리 막둥이는 똥 쌌어요. 똥 갈라고 올라왔어요. 똥 갈아줄게요. 응? 인상 써요? 빨리 똥 갈아줘요. 슝. 기저귀를 꺼내고 슝. 아, 조심. 야, 옆에서 뭐해? 이강이는 이제 공놀이 한번 해볼까? 이강이는 오전 공놀이 시간 지어보세요. 이준이 형아는, 이준이 형아가 이강이 지, 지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나도,
손으로 집게. 손에 놔주세요.
나 봐봐. 계란, 계란.
계란이야? 계란이다 보래.
빨간, 빨.
어? 진짜 계란이네. 아빠 계란 먹을래요? 숑숑숑.
안 돼요.
이강이 이제 공 지어보자. 짚는 거 연습 한번 하게.
아니, 내가 알려줄게.
알려줘요. 이준이가 좋게. 이강이 팔 조심, 손가락 조심.
이거, 어, 대치고, 치고, 뺐다가, 넣었다가, 넣었다가, 그러고, 내가 빠뚝 할 거야.
응? 죄송.
여봐, 가봐, 봐봐. 근데 이거요, 그, 초대로 이거를 내가 넣어줬어요.
어, 잡았다. 와, 이강이 잡았다. 들었다. 와, 이준이 형아가 잘 알려주네. 우와, 이강이도 좋아한다. 우와, 와, 와, 이강, 이준이 형아가 알려주니까 바로 들었네.
못해.
응. 또 알려줄 거야?
못해. 이걸 줘보고.
이준이 형아 모자 썼지, 이강아. 형아 옷을 모자, 모자 갖고 왔대. 근데 이준아 거꾸로 썼어, 모자.
오토바이. 해보자.
잡았다. 와, 이준이 형아 도와줬다. 잡았다, 이강이. 와, 들었다. <laughs> 어, 움직여? 형아 옆에서 춤도 춘다. 형아 춤춰요. 춤춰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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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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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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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모자 갖다 놓고 옵시다. 이준이 형아는 정리도 잘한다, 이강아. 정리도 쓱쓱쓱. 어제도 장난감 다 정리하고 잤어요, 이준이 형아. 또 썼어? 더운데? 너무 더워. 이준이 형아 정리도 잘해요. 정리도 다 해놓죠? 우와.
이거가.
이강아. 어, 이강이 혼자서 잡으려고 하나봐. 우와. 형이 책 읽어주려고 책 가져왔어요. 어?
이거는 눈이.
이게 무슨 책 갖고 왔어요?
이거
노란색 책 갖고 왔어요? 이강이 보여줘? 와, 형이 책 읽어주는데. 네? 아빠도 읽어줄까?
이거 눈이.
아빠가 먼저 읽어줄까?
아니야, 내가 먼저.
이준이가 먼저 읽어줄까?
이거야, 누따맘이야, 누따맘.
이강 눈사람이래. 형, 이강이 좋게 보여주지. 안 보이잖아. 이준이가 확실히 보여줘야지.
이거야, 이거 누따맘이야.
눈사람이다. 와, 이강이가 안 보는데. 눈사람.
둘러고리.
아, 살살.
그래, 그래.
너무 가까이야. 안 보여, 안 보여. 아, 다쳐.
내가, 내가 다른 것도 찾아볼 때 곤돌이 있겠니?
아, 책도 보여주네, 이강이. 아.
이거는 깎아, 까,
너는 왜? 일로와, 우리.
깜깜해.
우리 일로와.
깜깜해.
깜깜해?
곤돌이 찾아볼게. 이거 잘 봐.
우와, 호랑이 꼬리도 잡고 공도 잡았네.
호환이 안 아픈가? 다 많았네.
꼬리, 호랑이 꼬리 어떻게 잡았어?
옷을 까고 다 봤어.
이준이가 도와줬어?
응, 맞아.
우와.
호환이 안 아프대.
우와.
호환이 안 아프대.
이준아, 동생 잔다고 조용히 놀고 있어?
뭐 만들었어? 집 만들었어. 와, 집 만들었네.
이거는 커.
주니야, 안 더워? 아빠는 더운데 강이는 안 덥니? 같이 가죠. 거기 차 다니니까 조심해야 돼. 나무 아픈가 봐.